뭐고 사람만 가식적인 게 아니고 수학도 엄청 가식적인 놈들이 많아. 얘가 원래는 삼의 이승이야. 가식 덩어리지. 구처럼 행세, 행세했는데 이봐, 와, 참 보면 인간들도 못했지만 수학도 못했네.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사 맞지? 분배시켜야 되고, 그 다음에 삼의 x 이 가식 덩어리를 없애고 나면 방정식이 나오지. x에 대한 방정식. 그럼 얘 넘어오면 x, 얘 넘어오면 사, x는 사, 사 사라져. 그 다음 문제 보면은 또 가식적인 놈들이 있다. 아, 내숭 떨고 가식 떨고 이거 이거 봐봐. 야, 자기 분수도 모르면서 봐. 자기 분수도 모르면서 이 가식 덩어리들이 있지. 요렇게 되면 요거는 이의 이승으로 고칠 수 있지. 이의 이승이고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 분자 빼기 분모의 어, 지수로 빼주면 되잖아. 빼기잖아 이렇게. 그러면 가식적인 놈들 없애고 엑스 마이너스 이는 육, x의 값은 팔 이렇게 된다고. 팔이 아프지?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식적인 놈이, 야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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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도 정말 가식적인 놈인데, 야, 이건 임마는 좀 완전히 정치인만큼의 엄청 가식 거짓말 덩어리들이다. 이거 봐봐. 삼의 이승 곱하기 이의 이승이지. 그 다음 육이라고. 여기서 이걸, 이걸 빼내야 돼. 이거를. 야, 참 가식적인 놈들이네. 그치? 육육 없으면 x의 값은 이. 이게 보이는 게 진실이 아니라는 거야. 속지 말자. 우리가 수학을 열심히 배우면 그런 나쁜 놈들한테 안 속을 수가 있다. 응? 야, 이 말은 거의 뭐 정치인 수준이다. 봐봐, 겁나게 뭐 손댈 수가 없어. 그럼 일단은 이거를, 이 가식을 풀기 위해서 얘를 한번 볼. 와, 이거는 진짜 완전히 이 국민들 다 속이는 놈들이지. 이게 맞지? 이렇게 될 수 있지. 팔은 이의 삼승. 그 다음에 삼을 빼내. 삼을 빼내면 이렇게 될 수 있지. 나누기니까 삼. 오, 이거 완전히 막 우리가 깜빡 속았다, 이런 놈들한테. 어? 그러면 약분시키면 삼이지. 삼. 삼의 삼승. 삼의 x 플러스 일. 말은 삼삼하게 한다, 이놈들이. 삼 없애보고 x의 값은 이. 여기까지 하자. 이 가식 덩어리 여기까지 하자.